3. 천일국 벡성의 태도와 자격. 못 사는 사람은 도와줘야 합니다. 일본을 중심 삼고 미국을 돕고 미국을 통하여 굶어 죽는 아시아 사람, 불쌍한 인도 같은 데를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계 사람들은 한나라 사람들입니다. 미국 사람이 미국 국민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하늘나라 사람이 하늘나라를 중심 삼고 사랑하는 것이 더 강합니다. 지금 한국이 비참한 자리에 있는데 여기서 후원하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한국을 도와주면 한국 백성이 날 찬양하며 좋아할 것을 알지만 내가 한국은 안 도와주고 미국 와서 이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세계로 향할 수 있는 더 높은 차원의 그 무엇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생활 문화 배경에 역사시대의 흔적이 남아가지고는 하늘나라의 순수한 본연의 백성이 못 됩니다. 사탄 세계의 문화 배경을 중심 삼고 습관화한 그런 흔적이 하늘나라 본연의 세계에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생활적 습관적 요소가 남아 있어서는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가 인정해야 참 가정이 됩니다. 이 나라 백성들이 인정해야 됩니다. 이 나라의 종족이 인정하고 이 나라의 가정이 인정하고 이 나라의 개인이 인정해야 여러분의 가정이 개인, 가정, 종족, 민족, 국가의 인정권을 넘어서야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인정받지 않으면 여러분의 갈 길은 막히는 것입니다. 인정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역사 이래 처음으로 하늘나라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약혼자가 마음에 맞지 않아도 참고 희생하고 참고 봉사하면서 가야 합니다. 저 사람을 만나지 못했으면 내가 배우지 못할 것인데 나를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저 사람을 나에게 주어서 내가 고생을 더 하고 봉사하고 희생할 수 있는 정신을 갖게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위대한 사람이 되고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까지도 그 아들, 딸로 만들기를 소원하는데 약혼자가 얼굴이 조금 못생기고 일본 사람이고 키가 작다고 해서 아이쿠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남자로 태어나 제일 못생긴 여자를 데리고 보다 희생하고 보다 봉사하면 1등 천국에 간다는 걸 생각해야 합니다. 제일 위대한 남편이 되고 성인 남편이 되는 걸 알아야 합니다. 통일교의 교인이면 그만한 것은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해와는 개인에서 잘못 결혼함으로써 망했으니 이제는 거꾸로 국제간에 있어서 2세가 교체 결혼하는 것입니다. 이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으로 그 원수를 녹여야 합니다. 이런 기준을 세우기 위해서는 미국이란 나라를 중심 삼고 6개국의 원수 나라들이 일본, 한국, 독일, 프랑스, 영국 등 원수들이 그 원수의 나라에 가서 그 나라 백성의 충신 이상 새로운 나라를 소생시키기 위한 전통으로 원수를 사랑했다는 거국적인 사랑의 터전을 통해서만이 하나된 그 터전 위에 천국이 출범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려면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중심 삼고 아담과 해와, 그 다음에 아담과 해와를 중심 삼은 천사장이 있었습니다. 아담과 해와가 완성해서 천국에 들어갈 때 천사장도 따라 들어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사랑해가지고 들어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천사장이 하나님의 사랑과 아담과 해와의 사랑을 받고 나서 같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창조 원리입니다. 사는 것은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를 대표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자면 전체 여자를 대신해서 이 시대에 태어나 나를 보고 있는 여자들 앞에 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의 표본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후손들은 틀림없이 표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표본을 따라 연결되는 곳이 천상세계, 영원한 세계입니다. 여기에 합격하는 날에는 모든 것이 무사 통과지만 합격 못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거기는 참부모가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참부모를 통해 완성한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저 나라에는 그런 교육 제도가 없습니다. 이 땅 위에서 교육받고 가야 됩니다. 이 땅 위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것입니다. 원수의 자식을 자기 아들, 딸보다 더 사랑하지 않고는 천국 갈 길이 없습니다. 오늘날의 기성교인들은 하나님에게 언제나 행복하게 하고 우리의 죄와 나쁜 보따리를 전부 사해달라고 그럽니다. 그건 모두 가짜입니다. 그것을 안 문총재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못합니다. 하기 전에, 기도하기 전에 실적을 거두어 그것을 드리면서도 부끄러움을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면목 없는 우리 선조의 죄를 무엇으로 용서받겠어요?
참부모가 아직까지 결혼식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참부모가 자리를 못 잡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부모가 이제는 참부모와 성약시대 안착이라는 시대를 맞았기 때문에 참부모가 비로소 환고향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환고향하는 데는 흩어졌던 모든 자녀들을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고향 가서 참부모가 자리를 잡아 결혼식을 했으니 아들, 딸을 결혼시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회는 지금까지 다른 종교와 반대의 길을 가지만 그릇된 종교가 아니고 전통적인 길을 가르쳐주는 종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부모라는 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 부모가 가르쳐준 그 세계와는 반대의 세계에 섰다는 것입니다. 거짓 부모의 자리에서 도를 닦아 참부모의 길을 찾아가기 위해서 이런 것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참부모는 의뢰 환고향을 해야 되고 가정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부모의 아들, 딸도 환고향해야 되고 가정을 갖는 것은 이론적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내가 넘어와 있다 하면 뒤를 돌아보지도 않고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간다 해야 됩니다. 천주평화 통일 해방 성화식을 했으니 그 고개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롯의 처가 소돔과 고모라를 떠날 때 뒤를 돌아보지 말으라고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쿠 갈 길이 막막하다 하며 갈 목적지도 모르고 어디 갈지 모르고 피난보다도 지금 고통이 앞을 가리고 있어 깜깜천지인 줄 알고 가니 옛날에 살던 것을 중심 삼고 그리워가지고 여자들은 틀림없이 뒤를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끝날에는 그런 때가 있기 때문에 임신한 여인네들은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몸마음이 하나 안 되면 통일교에 들어와서 암만 믿더라도 천국 못 갑니다. 싸우는 데는 그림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에서 입적 수련을 받고 축복받을 때 정오 정착이란 말을 했습니다. 그림자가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몸마음이 하나 안 되면 햇빛이 비칠 때 마음이 높은 자리에 있게 되면 왼쪽으로 그림자가 생겨납니다. 몽둥이가 양심보다 높게 되면 왼쪽에서 그림자가 생깁니다. 이것이 정오 정착이 되어야 합니다. 완전히 상중하가 수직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1대라면 아담이 2대고 3대권이 수직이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3대가 없습니다. 손자, 손녀를 못 가진 불쌍한 하나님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이요, 우리의 스승 중에 스승이요, 주인 중에 주인이요, 왕 중에 왕인 천하의 대주재 되시는 그 양반이 이룰 수 있는 비참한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을 타락한 인류는 몰랐다는 것입니다.